그때 시대마다 트렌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저 때만 해도 그랬어요. 진짜로 가슴 운동하느라 가슴만 해야지. 근데 파워리프팅은 전혀 반대예요. 내 온몸에 만약에 이 손톱이 좀 도움이 된다, 발톱이 도움이 된다.
벤치 제일 무겁게 한 거.
에, 벤치 한 이백구십 킬로그램.
이백구십?
예. 예. <laughs> 벤치 이백구십 킬로그램.
벤치, 벤치.
예.
스쿼트.
삼백오십.
어?
삼백오십.
얼마나 먹어?
진짜 아 저는 일 킬로그램 먹어요.
탄수화물 한 끼에.
일 킬로그램. 예, 한 끼에 일 킬로그램 먹어요.
한 끼에?
한 다섯 개 먹는 거죠.
그러면 다, 어,
예. 외국에서 실험 보면은 모래 넣고 자갈 넣고 막 유리병에 막 꽉 채웠어요. 거기서 그 물 따르면 물 넣을 수 있는 것처럼 아이스크림을 많이 넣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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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로.
리프팅 시간 근육이 안 생기는 거야?
근육이 좀 덜 생겨요.
부끄부끄.
<laughs>
안녕하십니까. 홍?
아, 시작한 거예요? 아, 죄송해요.
내 채널이야.
아, 알겠어요.
내비둬. <laughs> 가, 가만히 있어.
<laughs>
안녕하십니까. 홍코치 홍준영입니다. 오늘은 하제용 배우, 현직 하제용 배우, 전직 하제용 리프터.
네. 네.
너 인사부터 한번.
아, 인사.
너, 너의 그 인사 있잖아.
아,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네.
오랜만에 이거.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반가워할 수 있어.
예. 예. 개인 채널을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가장 힘센 남자 하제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가워.
아, 어색하네요. 예.
그리고 저 십구 년도에 한참 막 할 때 그때 채널 나와가지고 삼 대를 제가 하는 거를 재용이가 저한테 삼 대를 알려주면서 그때 컨텐츠를 찍었거든요.
어, 맞아, 했었죠. 네. 네, 맞아요.
진짜 내가 보디빌딩식으로 막 하다가 배우고 그날 종목당 내가 이십, 삼십 킬로그램씩 늘었잖아.
네. 근데 그때 <laughs> 채널은 이름이 홍언니였는데 지금 홍코치로 바뀌었더라고요.
진짜 시... 아, 채널명은 홍언니가 맞아.
그죠? 아, 홍언니가 맞아요?
어, 근데 내가
어, 아, 근데 저는 홍코치의 능력은 익히 알고 있어서 아까 이 촬영 전에 총총 선수를 몇 개월 전에도 보고 그랬었는데 깜짝 놀랐어요. 뒷모습 보고 제가 홍준영 선수한테 물어봤어요. 아예 사람이 달라졌어요. 뭐 선수님이 당연히 열심히 했겠지만은 아, 홍코치님의 능력도 인정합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너 보디빌딩 할래?
아니, 저는 보디빌딩 감히 할 수 없는 종목이라는 걸 너무 잘 알아요.
아, 그래? 먹는 것 때문에?
아니, 먹는 것 말고 <laughs> 일단 체형 자체가 할 수 없는 종, 예, 체형이고, 모르는 사람들은 야, 너 체중에 어? 아, 삼십 킬로그램 빼고 나가면 다 일 등이 하지만은 우리 아는 사람은 알잖아요.
그렇지.
타고난 비율이라고 <laughs> 하죠. 비율이라는 게 될 수가 없는 비율이어가지고 보디빌딩은 아닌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아이, 그런 게 어딨어.
예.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재용이가 생각하는 보디빌딩식하고 리프팅식.
예. 예.
근데 옛날에는 이제 그런 게 나눠지진 않았지만 요즘에는 이제 나눠서 얘기를 하잖아.
그쵸. 예.
둘 다 어떻게 보면 해봤잖아. 재용이가 생각하는 건 그런 걸 어떻게 해?
그때 시대마다 트렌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저 때만 해도 그랬어요. 진짜로 가슴 운동하느라 가슴만 해야지 <laughs> 협력근, 삼각근이 쓰이나 삼두가 쓰여도 안 됐었잖아요. 보디빌딩식 운동이랑 파워리프팅식 운동을 같이 하기가 되게 힘들었어요. 정반대의 운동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배운 벤치프레스는 가슴 근육만 썼었어야 돼요.
그렇지. 그게 맞지.
왜냐면 저는 예전에 운동할 때 그래서 아, 저 왜 이렇게 가슴이 약점일까요? 가슴이 약점일까요? 항상 하는 말이 그거였어요. 야, 너는 가슴으로 벤치를 프레스를 들어야지 팔로 다 들어서 그래.
그래서 네가 팔이 두꺼운 거고 팔에 근육이 가는 거야. 가슴은 가슴으로만 들어야지. 아, 저도 당연히 알고 있죠. 그래서 가슴 근육으로 절대 고립을 해가지고 내가 이백 킬로그램를 든다. 한 백구십 킬로그램는 가슴으로 들어야지만 백 점짜리.
어.
근데 파워리프팅은 전혀 반대예요. 내 온몸에 만약에 이 손톱이 좀 도움이 된다, 발톱이 도움이 된다, 그럼 그것까지 다 써가지고 최대한 분산을 시켜야죠. 예, 너무 반대인 거죠.
분산.
하나는 집중을, 하나는 퍼져야 되는 거고, 두 개를 같이 하기가 되게 힘들었었어요.
근데 실제로 같이 하지 않았어?
그래서 저는 이제 한 주는 보디빌딩식을 하고 또 이제 파워리프팅식으로 해가지고 제 나름대로의 이제 프로그램 잘 짜서 좀 했었죠.
그래. 음. 그러니까는 그러면은 그 방법도 있고 리프팅만 하는 것도 있고 그냥 보디빌딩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 치면은 근육 발달은 뭐가 가장 빠른 것 같아?
예. 예. 근육 발달에는 어 저는 그러니까 저는 <laughs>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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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맞고 안 맞고는 아니잖아. 이게 조심스러워졌네.
어, 예.
<laughs> 근 발달.
그 근 발달에 그럼 무조건 보디빌딩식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는.
리프팅식은 근육이 안 생기는 거야?
근육이 좀 덜 생겨요. 덜 생겨요.
너무 많잖아.
아니, 아니, 저, 아, 지방이긴 한데 이게 벗은 거 보면은 확실히 좀 떨어져요.
이거 다 지방이야?
하이브리드라고 하죠. 좋은 것들을 같이 활용해가지고 같이 좀 섞어준다.
근데 대부분 안 그러니까.
그쵸. 예.
그리고 리프팅식은 각도가 여러 각도 쓰질 않잖아. 근데 우리는 다양한 각도를 일부러 하는 거잖아.
예.
여러 가지 다발들을 실제로 커 보이게 하는 거지.
음. 예, 예.
예전에 몇 킬로까지 들었지?
삼 대 예, 벤치 한 이백구십 킬로그램.
벤치, 벤치 제일 무겁게 한 거. 이백구십?
예. 예. <laughs> 벤치 이백구십 킬로그램.
벤치, 벤치. 벤치.
예. 이백구십 킬로그램. 예.
<laughs> 벤치 한국 기록인가?
한국 기록이기도 하고 중동을 아시아에 포함시켜야 되는지 안 시켜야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아, 그러면 일 등이죠.
어, 그거 빼고 동아시아까지만 했을 때는 일 등이야.
그러면 일 등이죠. 예, 예, 예.
어, 이백구십.
예.
스쿼트.
삼백오십.
어?
삼백오십.
깔짝 아니야?
아니, 아니, 완전, 완전 풀.
진짜?
예. 이 신체 길이가 깔짝할 수가 없어요.
어.
예.
아니,
살짝만 해도 풀 가동 레인지가 나오기 때문에.
아니, 이 대 육백사십이잖아, 벌써.
예.
데드.
삼백이십.
아, 이것도 약하네.
이게 좀 약해요. 예.
생각보다.
팔이 좀 짧아가지고.
삼백이십이 당연히 약한 건 아닌데, 다른 거 든 거에 비해서.
예, 예, 예.
일 톤에서 사십 킬로그램 모자라.
이거 금방 채울 겁니다, 여러분들. 예. 백육십 킬로그램 과연?
그 리프팅 하는 중에 우리나라 일 톤 있어?
예. 아니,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일 톤, 삼 대 일 톤 하면 최초인 거네.
아, 그렇죠. 근데 저는 벤치프레스에 조금 정점 좀 찍고 싶은 게 있어서 삼백오십 킬로그램?
그러면 그게 몇이야?
제 체중에서는 되게, 되게 잘하고 있고, 예, 이 삼백오십 킬로그램 되는 사람은 몸무게 한 이백 킬로그램 나가기 때문에 손가락 안에 꼽히죠.
아, 그 체급이 있는 거지? 아, 그럼 재용이 체급에서는, 아, 그래?
예.
근데 저는 이제 무제한급에서의 성적을 좀 원해서, 예, 열심히 먹고 열심히 몸을 좀 불리고 있습니다.
에서 하고 싶은 거야. 어, 요것도 좀 궁금할 것 같은데, 우리 보디빌딩에서는 보디빌딩 식단이라는 게 있잖아. 이 시간, 탄수화물, 단백질, 뭐 이런 지방, 비타민 이런 게 있잖아.
예. 예. 예.
리프팅식에서는 영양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영양이 되게 중요해요. 이
이거 진짜 그냥 생각 없는 사람들은 그냥 많이 먹으면 되지 이럴 것 같은데 그게 아닐 거 아니야.
아니, 많이 먹는데 보디빌딩식 때보다 좀 더 집중을 하게 돼요. 왜냐면은 파워리프팅식 훈련을 하게 되면은 훈련 프로그램이 있어요. 팔 주짜리, 육 개월짜리, 삼 개월짜리 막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 블럭을 수행을 하려면은 식단을 최대한 잘 챙겨줘야 돼요. 계속. 그러니까 좀 많이 먹어줘야 되죠.
그러니까 그냥 많이 먹으면 돼?
예.
라면 많이 먹으면 돼?
아, 라면이든 뭐든 최대한 그건 아닌데, 그건 아닌데 계속 실험하는 느낌이에요.
아 진짜 젤리, 젤리 많이 먹어도 젤리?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육 개월짜리 프로그램을 진행을 한다고 생각을 해봐요. 근데 삼 일 뒤에 가슴 운동을 해요. 근데 그게 조금 힘든 가슴 운동이에요. 그러면은 삼 일 동안 실험을 해보는 거예요. 아, 이번에 좀 가슴 운동이 좀 힘들었네. 아, 좀 블루베리를 좀 많이 넣어, 넣어볼까? <laughs> 그러면은 내가 평소 먹는 양에다 블루베리를 좀 많이 넣어보는 거예요. 실험을 해보는 거예요. 아, 이번에 좀 힘들었어. 아, 블루베리 나랑 좀 안 맞는구나. 블루베리 별로구나. 흑마늘을 좀 더 추가를 해보는 거예요. 많이 넣는, 몸에 좋은 것들을 많이 넣어보려고 하게 되는 거죠.
아, 우리가 보통 이렇게 본인에 맞는 걸 이렇게 찾아간다고?
예, 보디빌딩은 오늘 훈련이 힘들었어요.
아.
그러면 힘이 많이 떨어졌구나, 내가 다이어트 중이구나, 확실히 힘들구나 이거잖아요. 근데 파워리프팅식 훈련할 때는 어, 내가 무게가 힘들어. 근데 나 이거 꼭 해야 되는 거예요. 이 프로그램상 해야 돼요. 삼 개월 정도 했는데 이게 망쳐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수행하기 위해서 훈련하는 거는 훈련을 하는 거고 나머지 할 수 있는 거는 휴식과 영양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최대한 신경을 쓸 수밖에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면 얼마나 먹어?
예. 예, 저는 진짜 아 저는 일 킬로그램 먹어요.
탄수화물 한 끼에?
일 킬로그램.
한 끼에?
예, 한 끼에 일 킬로그램 먹어요. 그래서 햇반이 하나에 이백 그램이잖아요.
그치, 이백십 그램이니까 다, 어, 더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한 다섯 개 먹는 거죠. 예, 예. 뭐 남들도 많이 이렇게 한다고 하지만은 내 위가 이만큼 있다 그러면 음식물을 예를 들어서 밥도 넣고 단백질도 넣고 꽉꽉 채워 넣잖아요. 이만큼 차올랐을 때 더 이상 못 먹었을 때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 외국에서 실험 보면은 모래 넣고 자갈 넣고 막 유리병에 막 꽉 채웠어요. 거기서 그 물 따르면 물 넣을 수 있는 것처럼 아이스크림을 많이 넣었어요.
어, 어, 어,
진짜로. 왜냐면은 위가 이만큼 있다, 내용물 꽉 차 있어요. 꽉 차 있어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먹으면 녹아서 이렇게 스며 쑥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아이스크림으로 들어가잖아요. 예. 나는 예를 들어서 며칠 뒤에 또 이 무거운 블럭을 해야 돼요. 냉장고 열어서 모든 걸 그냥 다 갈아 <laughs> 넣을 수 있는 거예요. 갈아서 이걸 먹어요. 갈았기 때문에 아이스크림 액체처럼 이게 스며 스며 들어가긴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꽉 찰 거 아니에요. 소화하는데 되게 많이 오래 걸려가지고.
포만감이 강한 것들은 그 탄수화물 부피가 크면 안 되겠네.
예. 예. 그리고 많이 먹고 싶다는 이 좀 집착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많이 음식을 많이 먹잖아요. 진짜 한 십 분 만에 바로 화장실 가서 다 쌀 수 있어요. 예, 신호를 이렇게 빨리 내보낼 수가 있어요.
어.
예, 좀 그런 능력이 생기더라고요.
재용이가 키가 몇에 몸무게가 어떻게 돼?
예. 제 백육십오에 몸무게 한 백삼십삼? 예.
팔 둘레는 max, max 오십팔?
제가 오십팔? 오십팔? 예.
키 백육십에 오십팔이면 어우, 나도 오십팔 간 적이 없는데.
예.
어, 한참 못 갔을 것 같아요. 오십팔은 <laughs> 아, 오십, 오십 이상은, 예, 오십은 넘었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 한 오십이, 삼? 오십은 넘지. 오십이, 삼.
예.
어, 옛날 바디빌더.
왜냐면은 제가 지금 뭐 핸드폰 다 있고 막 하지만은 저희 학창 시절 때는 여러 가지 낙 중에 하나가 책상에다가 이렇게 막 사진 붙이고 막 그런 게 낙이었어요. 아, 저는 그때 이제 홍준영 선수, 이 오경무 선수, 막 강인수 선수 유명한 사진들 있잖아요.
어,
그만큼 저희 시대 때는 형은 진짜로 아이돌이었죠, 진짜로. 예.
그래?
예.
사인 좀 해줘.
<laughs> 아 근데 저는 그래서 홍준영 형의 그 시절의 모든 사진을 다 알고 있어요.
아,
제가 멋있어하는 사진들은 강원도인가? 옛날에 뭐 찝차에다가 이렇게 밤, 에, 뭐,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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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 맞아. 핑크색 티셔츠에 다리 올려놓고 있는.
그래서 그 사진 참 좋아했어요.
아, 피디님 찾기 힘들 거야.
멋있었어요.
내가 줄게.
어, 못 찾겠죠, 그 사진.
<laughs> 뭐, 아, 근데 뭔지 알 것 같아.
어. 지금 봐도 사이즈가 너무 크고. 예.
그거랑 캘리포니아 피트니스 그 라카룸에서 찍은 거 있어.
아, 그 사진은 누구나 다 아는 사진이니까 저는 제가 좀 매니악하다는 걸 <laughs> 말씀드리고 싶어서 그 사진은 너무 유명하니까 홍준영 선수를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예, 캘리포니아에서 운동을 하셨을 때 예, 전체 통으로 건물 써가지고 캘리포니아라는 헬스장이 있었어요.
약간, 아, 그렇지. 보, 그렇지. 보기. 그럼 미국인 줄 안다.
이 빌더들의 성지였었죠, 진짜로.
그렇지.
왜냐면 형도 용인에서 다닐 정도였으니까. 근데 제가 어느 것까지 알았냐면은 그때 한 열한 시쯤에 운동하시지 않았어요? 그죠?
어, 맞아.
맞아요.
오전 열한 시.
어, 왜냐면 그래서 어, 저는 열한 시에서 운동을 하고 이 루틴이 옆에 있는 그 아웃백 가가지고 닭가슴살 먹는 딱 그런 루틴이더라고요.
어, 무섭다, 갑자기. 어, 어떻게 알아?
그래가지고 예, 제가 <laughs> 그래서 막 싸이월드 막 보고 했었으니까 그래서 제가 한 열 시 반쯤에 가가지고 이렇게 딱 지켜보고 있었어요.
또 닭가슴살 거기서 먹는지.
아, 홍준영 선수 한번 보고 싶다.
어,
근데 아니나 다를까 딱 오토바이 타고 오시더라고요. 예.
그때 몇 살?
한 스무 살 막 이랬을 것 같아요.
아, 다이아몬드지.
예. 그때 형 회원권 뭐였어요? 아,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가 제일 높은 걸걸?
아, 저는 블랙 다이아몬드라고 그래가지고 <laughs> 저도 원래 다이아몬드였어요.
아,
다 그 에프씨 한 분이 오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제용 선수분은 해외 많이 다니시는데 저희 캘리포니아가 전 세계에 지점이 있어요.
그치.
딱 오십만 원만 더 <laughs> 추가를 하게 되면은 전 세계에서 이용을 할 수 있대요.
어.
그리고 우리 건 평생 회원권이었잖아요. 그래서 뭐야, 평생 전 세계에서 캘리포니아를 이용할 수 있어? <laughs> 그래서 그 오십만 원 추가했는데 오십 일도 안 되어서 회원권이 이제 없어졌죠.
아, 없어졌구나.
사람들 막 캘리포니아 이야기 형 다 알아요? 막 형이 우리나라 최초 레깅스, 최초 바디 프로필 이런 거 다 알아요?
아이, 난 그런 것 같아. 내가 많이 해.
네. 다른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를 잘 안 해줄 것 같아서 저는 해줄 수 있잖아요. 예. 십팔 년 전이에요. 십팔 년 전. 지금 헬스장에서는 <laughs> 레깅스 많이 입고 하잖아요. 근데 그때 레깅스를 입고 운동한다는 거는 진짜 상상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상상.
그렇지, 그러긴 하.
레깅스를 입고 그 위에 반바지를 입던 시절도 있잖아요. <laughs> 근데 십칠 년 전에 검은 레깅스도 아니에요.
그 전에.
새파란.
맞아.
예.
어디서 다 기억하네.
아, 다, 다 알죠. 예. 우리나라 헬스장 최초로 형이 입으셨을 거예요. 바디 프로필 얘기 한번 해주세요.
그건 그거 한번 알아. 그건 내가 얘기한 적 있어.
아, 여러 번 이야기해야죠.
이천, 이천사 년도에 내가 바디 프로필 없을 때 취미가 그거인 분이 찍어줬는데 지금 그게 이제 바디 프로필이라는 게 된 거지.
예. 그러니까 예. 머슬매니아 이야기 좀 해드릴까요? <laughs>
갑자기 좀 부끄럽다.
아. <laughs> 나는 사람들이 좀 많이 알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예. 하, 이 비율이나 이런 거를 시대를 조금 더, 조금만 더 늦게 은퇴했었으면.
지금까지 그 홍준영 팬미팅, <laughs> 팬미팅이었습니다.
예. <laughs>
<laughs> 재용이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약간 힘이 셌어? 많이 먹었어?
당연하, 당연하죠. 예.
아, 부모님도 가족도 그래?
아주 당연하죠. 예. 예, 가족도 그렇고 삼촌들도 그렇고.
어,
예. 그러니까 왜냐면은 보통 이제 여섯 살, 일곱 살 때 이럴 때 유치원 다니잖아요. 그때 와이엠씨에이 아기 스포츠단이라고 유치원에서 운동을 가르치는 그거를 다녔었어요. 그때도 이미 다 잘했었어요. 왜냐면은 아니, 아니, 무, 그때 아기 스포츠단에서 무게를 들지는 않죠.
무게 드는 것도? 아, 무게는 아니고.
철봉에서 매달려가지고 싸움하고 뜀틀 넘고 달리기하고 막 수영하고 막 그래요.
<laughs>
그러면은 다 잘했어요.
매달리는 거? 너 잘해? 매달리는 거 잘했어?
다, 다, 다 독보적인 일 등.
근데 근데 왜 피, 왜 피지컬 백에서 꼴등했어?
<laughs> 꼴등 아니고 사람들이 꼴등으로 생각을 하더라고요.
<laughs> 너 매달리는 거 대박 꼴.
근데 제가 이제 저희 조에서 꼴등을 한 거지, 예, 피지컬 백 통합에서는 제가 구십육 등인가 <laughs> 다 꼴등을 하고 구십육 등 정도.
아, 저에서.
그리고 초등학교 때는 한 학년 차이가 되게 크잖아요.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이미 초등학교 육 학년들 다 팔십 다 이기고 막 그랬었어요.
음. 아, 원래 힘이 셌구나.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기술이 그때는 있는 게 아니고 해서.
예, 그럼요. 예. 그죠, 그죠. 순전히 힘이었으니까.
하제용 선수가 원래는 팔씨름 선수였어요. 팔씨름 선수.
아, 그건 알겠죠, 사람들이.
아, 모를 수도 있지.
<laughs> 아, 진짜요?
피디님 알았어요? 거봐.
아, 진짜 몰랐어요?
어, 나를 그렇게 모르는 것 같이 몰라.
아, 아, 진짜요? <laughs> 아, 네. 아, 아, 그러시구나.
여기 다른 영역이야. 여기 리프팅 채널 아니야. 하제용 선수가 원래는 팔씨름 선수였다가 여기 보면 이렇게 수술 자국이 있는데 팔씨름하다 손이 부러진 거 여기가.
아, 네, 원래 팔씨름 선수였다가, 예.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무서워서 쫄아서.
예. 네, 맞아요. 아, 무섭다기보다는.
제가 재용이랑 팔씨름을 한 적이 있어요.
<laughs> 그래요?
우리 저번에 그 한 적이 있었어요.
예. 아, 알겠어요.
그
아, 무슨 마음인지 알겠어요. 사실 엄청 세지 하니까 내가 좀 부끄러운 거예요.
<laughs> 그 거봐.
아, 그런 것처럼 형 내가 보디빌딩 너무 잘했다 잘했다 이야기하니까 되게 부끄러운 거구나.
어, 그래. 그래, 부끄러워.
아, 엄청 세지 하니까 내가 부끄럽네요.
처럼 약간 그런 부끄부끄.
<laughs> 철순이 형이 classic physique division에 나가면은 되게 잘할 것 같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프로를 따고 프로쇼에서 성적이 있고 그다음에 올림피아가 있고 이렇게잖아.
아니, 아니, 저는 예, 아, 프로쇼 성적은 당연할 것 같고 제 개인적인 견해지만은 올림피아 상위권 선수들이랑 경쟁하더라도 막 그렇게 막 크게 밀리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
왜 저는 이제 아마추어적인 관점에서 이제 보니까
어, 한 이 년 전에 철순이한테 하자고 얘기한 적이 있어. 근데 이제 안 했지.
아, 저는 매일 해요.
안 했는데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프로는 근데 딴다고 보지.
저는 만날 때마다 해요. 만날 때마다. 예. 예.
그리고 지금 현재 프로쇼에서 우승을 그냥 무조건 한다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왜, 왜 부족한 게 뭐예요, 철순이?
어, 하체, 그러니까 상하체, 하체가 그냥 하체만 봐도 나쁘진 않아.
예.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거죠.
어, 근데
철순이 형이 시합 나가 당장 일주일 뒤에 출국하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그럼 당연히 단점 보완을 해서 나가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철순이 실제로 운동을 지금 레슨을 해주고 있어.
예.
운동에 얘가 수행 능력을 내가 알잖아. 딱 알잖아.
예, 예, 예,
근데 하체, 뒷다리, 앞다리 얘가 선수 마인드 정확하게 있거든.
예.
그거 만든다고 하면 난 일 년 동안 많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해.
예.
그러면 나는 프로쇼 우승하고 올림피아 무대 갈 수 있다고 생각해.
어.
근데 딱 여태까지 몸으로는 쉽진 않다.
그러면은, 예. 또 철순이 형 만날 때마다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은 철순이 형이 이 형은 오픈에 관심이 많잖아요. 아이, 형이 몸무게 몇 킬로인데 형 오픈 나가야지 이러잖아요. classic physique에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오픈 나갔을 때 좀 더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아, 오픈으로 가서 이제 또 사이즈를 비비기에는 철순이 당연히 크지만 하체가 발달되는 속도가 있고 실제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더 그나마 그래도 그러니까 근육량으로 보는 거죠.
예. 예. 예, 예.
어떻게 보면은 아, 그 조금 더 그게 빠르지 않을까?
예, 예. 저는 근데 그 생각도 했어요. 예, 만약에 철순이 형이 저는 피지컬을 <laughs> 나갔어도 성적이 좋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초창기 땐 그럴 수 있지만 지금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지금은 아니에요? 아, 왜요?
거기도 심사가 점점 명확해져. 어, 밸런스가 너무 안 맞지.
근데 라이언 테리가 이번에 일 등이잖아요. 라이언 테리가 철순이 형보다 상체가 좋아요?
그러니까 근육량만 보는 게 아니지.
<laughs> 아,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따져봤을 때 라이언 테리가 더 좋아요?
근육량만 보면은 어, 그 기준이 있잖아.
예. 예.
그걸로 봤을 때 라이언 테리가 당연히 말 맞다고 보는 거야.
어, 어, 어떤 게 더 좋은 거예요? 심사 기준으로서.
아, 근데 그렇게 볼 수도 있겠구나 진짜.
음. 어, 예, 예, 저 같은 생각하는 사람 꽤 많을 거예요.
어, 어, 그러진 않아.
예.
자, 지금까지 하제용 선수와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예.
그리고 하제용 선수가 어, 요즘에 영화를 또 많이 찍어요.
예.
개봉한 것도 많고 또 할 것도 있고.
예. 앞으로 할 것도 많고. 예.
근데 다 역할이 있는 포스터 이름도 나오는.
포스터에 얼굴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얼굴 들어가니까.
예.
어, 배우 하제용.
예.
네, 또 이번에 그럼 나올 게 영화가 뭐가 있어?
예. 귀신 경찰이라고 정준호 선배, 신현준 선배, 김수미 선배 이렇게 같이 나오는, 예, 그 영화.
어. 그건 뭐야? 귀신 역할이야? 경찰 역할이야?
깡패.
그렇지, 깡패지 뭐.
<laughs> 깡패.
뭐 아이티 뭐 과장님이나 어디 신입원은 아닐 거 아니야.
경찰이 잡아야 되는 깡패.
깡패지 뭐, 깡패.
깡패, 깡패.
지금까지 깡패 하제용과 <laughs> 다음에 또 우리 운동도 한번 보디빌딩이나 뭐 리프팅도 나중에 또 한번 이렇게 한번 같이 운동도 해보고 해보자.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홍코치였습니다.
반갑습니다. 하제용이었습니다. <laughs>